두 가지를 놓고 고민을 많이 하실 거야.
어,
어. 이리 가야 되나 저리 가야 되나.
네.
어. 뭐 다시 복학을 해야 되나 뭐 말아야 되나.
네. 그렇죠. 군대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군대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죠.
유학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죠.
양손에 떡을 쥐고 무엇을 잡을까 고민하는 시기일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선택만 잘하시면 탄탄대로 나가실 거고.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말띠분들 이천이십일 년 연말부터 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떨지 한번 간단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성인이 된 이제 스무 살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음, 스무 살, 예, 예.
자, 스물한 살이 되시고 이제 스무 살이신데 이분들 조금 어떨까요?
네. 두 가지를 놓고 고민을 많이 하실 거야.
어,
어. 이리 가야 되나 저리 가야 되나.
네.
어. 뭐 다시 복학을 해야 되나 뭐 말아야 되나.
네. 그렇죠. 군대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군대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죠.
유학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죠.
양손에 떡을 쥐고 무엇을 잡을까 고민하는 시기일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선택만 잘하시면 탄탄대로 나가실 거고.
음.
그러니까는 이제 어, 내년에는 대운이 들어온 해이기 때문에 선택을 잘하세요. 신중하게.
음, 선택만 조금 잘하면은.
네, 두 가지에 놓고 길을 놓고 어디로 가야 될까 이제 딱 고민하는 그런 시기에 들어왔을 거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른두 살 분들.
네. 경오생 말띠.
이분들 간단히 볼게요.
네. 이분들 올해는 승, 올 하반기는 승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작년, 작년하고 재작년은 조금 답답한 기운이 들어오다가 올해 하반기부터 좀 열리는 운으로 들어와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어, 아마 이제 본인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가 움직임이 느낌이 올 거예요.
네.
그 다음에 하반기부터 아마 좋은 자리로 이동한다던가, 어, 굉장히 대운이 들어오니까 올 저희 가을서 하반기서부터 열리는 운이니까 내년에는 내가 앉은 자리가 굉장히 빛이 나는 자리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흔넷에서 또 마흔넷인 분들이신데
음.
이분들 좀 어떨까요?
아, 이게 참 그래. 말, 통계학적인 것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쵸.
예, 예, 왜냐면 달수와 달, 왜냐면 생일 달수도 별로 안 좋은 사람들도 계실 거니까 통계학으로 들으세요.
네. 네.
어, 마흔네 살 무오생 말띠분들. 올해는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이에요.
음.
음.
어.
그래서 예, 뭐 내가 돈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잘못하면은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생각지도 않은 사람한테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네. 네. 음.
그래서 올해는 오십 대 오십으로 놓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이 마흔네 살 말띠 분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분들은 사실 통계학적보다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음, 생일 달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정말 제가 말씀하신 대로 그런 분에 계신 분들은 뭐 댓글에다가 생일 달까지 넣어주시면은 제가, 어, 시간이 나면은 거기다가 다시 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네, 왜냐면 생일 달을 봐야 되거든요. 마흔네 살 오십 대 오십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쉰여섯에서 쉰일곱이 되시는 분들이죠.
네, 쉰일곱. 네네.
이분들 조금 어떨까요?
이분들은 올해 금전에 열리는 해운년이에요. 하반기부터.
음.
네, 못 받았던 돈, 금전의 문이 열리고 어, 문서가 들어오는 문이에요. 그래서 아마 쉰여섯 살 이 말띠분들은 내가 문서에다 돈을 투자할 일이 좀 많을 거예요.
음.
뭐 건물을 산다던가 땅을 산다던가 아니면 싸게 우연찮게 뭐 경매가 들어오는 집들이 있다던가.
네. 네.
그래서 문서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잡으셔도 돼요.
오케이, 잡아라.
네네, 잡으셔도 돼요.
오케이. 근데 그래도 선생님이 꼽자면은 이런 단점이 있다.
말띠분들.
네.
말띠분들의 어, 장점은 굉장히 시원시원해요.
음.
기면기가 아니면 아니에요, 성향이.
아, 근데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어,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어. 아, 기면 기다.
네, 아니면 아니고.